너는 뭐니? 너는 뭐니? 아하, 산란목에서, 산란목 속에서 꿈틀거리는 너는 뭐니? 음흠. 사슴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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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슴벌레 유충. 음흠. 일, 이령 정도 되는 사슴벌레. 이 녀석은 바로 왕사슴벌레입니다. 왕사슴벌레. 산란목을 딱 뽀개니까 그 안에서 요렇게 일형 왕사슴벌레가 나왔습니다. 화났어? 화났어? 음흠, 이야, 잘생겼습니다. 자, 동영상 시작합니다. 음흠. 여기도 한 마리 있네. 아유, 너무 귀여워. 여기도 한 마리 있네. 아유, 너무 귀여워. 오호, 이제 일형입니다. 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마나하하. 오늘은 오늘은 자, 왕사슴벌레 산란 세팅한 것을 해체해 보았습니다. 해체해 보았더니 유충들이 제법 보입니다. 유충들이. 그래서 이대로 놔두면은 아무래도 안 좋기 때문에 각자 유충들이 또 영역이 있기 때문에 싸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유충을 채취해서 이렇게 버섯병에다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넣어야 됩니다. 아하. 자, 유충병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거의 목까지, 거의 유충병의 목까지 사슴벌레용 톱밥을 꽉 채웁니다. 꽉 채우고, 뭐 이걸 원래 누르는 프레스하는 그런 기구가 있는데 만천 현재 그게 없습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이렇게 동그란 동그란 이런 걸 이용해서 여기를 최대한 꽉꽉 눌러야 됩니다. 꽉꽉, 마치 이런 나무처럼, 이런 나무처럼 꽉꽉 눌러서 가득 채웁니다. 사슴벌레 톱밥을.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살짝 구멍을 뚫고 이렇게 산란목을 해체한 다음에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을 살살 살살 잘, 아주 잘 꺼내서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럼 자기가 알아서 그 안쪽으로 들어가겠지요. 음흠. 그리고, 그리고 원래 살던 이곳의 톱밥을 조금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면 좀 더 좋습니다. 예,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한 놈들은 이렇게 해주면 훨씬, 예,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덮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알아서 살짝 구멍을 내주면 알아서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. 아하, 그러면 이 참나무 발효톱밥을 먹고 이 왕사슴벌레가 무럭무럭 무럭무럭 이거를 프레스를 안 해주면은 막 돌아다닙니다. 여기서 예, 원활하게 돌아다니면서 운동도 많이 하고 또 사는 환경이 이런 나무 속에 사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계속 그런 나무를 찾아 돌아다니기 때문에 성장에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이 통째를 나무처럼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. 그럼 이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파 들어가면서 먹이를 섭취하고 무럭무럭 자랍니다. 아하. 그래서 이렇게 이 통 하나에, 이 통 하나에 한 마리씩 그래서 뚜껑을 닫아가지고 온도 변화가 심하지 않은 곳에다가 잘 놔두면은 이렇게 이제 방 한쪽에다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쪽에다가 잘 쌓아두면은 이제 여름이 되면은 이 녀석이 성충, 번데기, 삼령을 거쳐서 번데기를 거쳐서 성충이 되겠지요. 호호. 자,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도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지난번 영상에서 왕사슴벌레 한 쌍을 세팅을 했고 그 중에 암컷이 산란목에 알을 낳았고 알이 부화를 해서 일령이 됐을 때 그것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런 버섯병에다 옮겨서 그거를 이제 이렇게 정리해서 가만히 놔두면, 가만히 놔두면 어떤 사람들은 또 얘들이 빛에 민감한, 당연히 빛에 민감한, 그래서 이 겉에를 또 종이를 이렇게 덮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. 종이를 말아가지고 이렇게 에어포 용지를 그렇게까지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뭐 알아서들 좋은 방법을 찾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놔두면은 내년 여름에 삼령 번데기 거쳐서 성충이 됩니다. 그런 과정으로 왕사슴벌레는 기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만천이 왕사슴벌레 한번 써봐라. 애벌레를 한 마리 더 찾아볼까? 바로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바로 요거 하나를 살짝 뜯어내니까 바로 그 안쪽에 이렇게 촘촘하게 촘촘하게 크면 클수록 서로서로 가까워지게 되죠. 그러면 아무래도 서로를 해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더 크기 전에 이것들을 이제 이렇게 버섯병으로 옮겨서 싸움 없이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합니다. 하하, 이야, 꽤 많이 컸습니다. 예, 꽤 많이 컸습니다. 지금 일령, 예, 확실히 일령이 넘었군요. 오호, 적기인 것 같습니다. 아하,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야, 너무 멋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 기르는 기쁨, 이 멋진 모습 관찰하면서 왕사슴벌레를 키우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하. 자, 만천은 이제 열심히 열심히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버섯병에다가 옮겨가지고 유충병에 옮겨가지고 한번 계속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그리고 좀 자랐을 때, 부화했을 때 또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동영상은 바로 왕사슴벌레 유충 한 마리씩 유충병에 옮기기 프로젝트입니다. 아하, 왕사슴벌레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와, 너무 신비하고 멋지지 않습니까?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왕사슴벌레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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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하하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